주식으로 한 1억 5천을 잃은 일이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연수입이 그 2억은 넘으니까 그 정도면 1년 열심히 하면 다시 벌 수 있는 돈이지만 회사원 시절에는 너무너무 큰 타격이었죠. 제가 요리 안에서 상위 1% 안에 들어서 안성재 셰프님처럼 되려고 했으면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한 상위 20% 정도의 능력을 세 가지 합치면 상위 1%에 가까워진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래서 저는 20%, 20%, 20%씩 능력을 여러 개 만들어서 그걸 어떻게 합칠까 고민을 했었고, 하나는 이제 외식업, 미슐랭 3스타 레스토랑에서 나의 커리어, 식품기술사, 우리나라의 역대 합격자가 1000명밖에 없고 거기에 또 뭔가 다른 제 IP를 합치려고 그 IP를 형성을 하고 있는데, F&B 업계에서 일하고 있는 권혁만이라고 하고요. 미슐랭 3스타 레스토랑 출신 식품기술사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저밖에 없는 하나뿐인 존재이고, 이전에 이제 안성재 셰프님도 일하셨던 베누, 미국의 미슐랭 3스타 레스토랑에서 일도 했고, 홍콩의 미슐랭 3스타 레스토랑에서도 일을 하고, 이후에 식품업계로 제가 커리어 전환을 해서 샘표식품에서 또 연구원으로 오랫동안 근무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식품기술사를 취득을 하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하렌띵스라는 핫소스도 제가 개발을 했고요. 그 뒤에는 지금 대여섯 개 회사의 이사 내지는 고문으로 일하면서 어떤 곳에는 지분도 있고 어떤 곳에서는 로열티를 받기도 하고 뭐 고정급을 다 기본적으로 받으면서 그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께서 보시기에는 외식업, 식품업이 다르지 않다고 보실 수도 있는데, 외식업계에서 필요한 지식하고 식품업계에서 필요한 지식이 아예 서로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외식업계에서 소스를 하나 만든다고 하면 식탁 위에 내가 만든 소스가 바로 올려지면 된다. 근데 식품업계에서는 내가 만든 소스가 식탁 위에서 1년 동안 상하지 않아야 된다. 이런 차원의 미생물학적인 지식과 공학적 지식이 더 필요하냐 아니냐 정도로 좀 나뉘는데, 일단 제가 조리과 출신이고 셰프 출신이다 보니까 커리어 전환을 한 거거든요. 이게 전공도 나뉘고 다른 분야다 보니까 아예 새로운 차원의 공부가 많이 필요했고, 저는 좀 현업자들한테 정말 얼굴에 철판 깔고 무작정 전화하거나 찾아가거나 해서 물어보고 그렇게 지식을 좀 얻는 편입니다.
열정이 대단하시네요.
네.
그러면 지금 하고 계신 일이 이사 또 개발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이 하고 자문으로도 많이 활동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된 계기가 좀 어떻게 될까요?
네. 일단은 저는 계획을 치밀하게 세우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저는 이 지금 시대가 난세기 때문에 치밀한 계획으로 뭔가 큰 성공을 할 수 있는 시대는 아니라고 좀 생각을 했고, 처음에 진로를 조리로 선택하고부터 무시를 좀 많이 당했어요. 집안에서의 반대도 있었고, 친구들로부터의 무시도 있었고, 정말 제가 친하다고 생각했던 선생님부터도 사실 대놓고 조리 전공을 했다고 해서 되게 차별당한 일도 많고, 이런 일도 막 부지기수로 겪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이 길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증명하는 방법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부를 많이 좀 쌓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서 다양한 일을 좀 하게 됐고, 아까 앞서 말씀드린 거랑 연결을 좀 짓자면 계획으로는 부를 좀 쌓기 어려운 시대인 것 같아요. 계획적으로 뭔가 직장 생활을 하거나 계획적으로 어떤 일을 하거나, 오히려 저는 세렌디피티라고 하죠. 홧김에 해봤는데 그냥 기회가 와서 낚아채봤는데 거기서 오는 어떤 작은 성공? 이런 것들이 쌓이더라고요. 그러면서 부가 이제 점점 쌓이는 맛을 보다 보니까 저는 기회가 오면 절대 놓치지 않고 작은 기회라도 포착이 되면 무조건 한번 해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하는 일이 자연스럽게 많아진 것 같습니다.
사실 그런 기회가 온다라는 걸 캐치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하나의 작은 도전을 계속 해오신 거잖아요.
네.
사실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도전이라는 것에 있어서 좀 많이 부정적으로 생각하기도 하고 안정적이지 않게끔 보일 수가 있는데, 그런 거에 있어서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해서 도전해서 잡아낼 수 있었던 본인만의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늘 두렵습니다. 늘 두렵고 늘 겁나고 늘 실패를 걱정하고, 그래도 뭔가 해야 변화가 생기기도 하고, 정말 모든 걸 다 이미 잘해야 도전을 할 수 있다고 믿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정반대의 길을 걸어왔던 것 같아요. 뭔가 제가 조금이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건덕지가 보이면 일단 그 머리 끄댕이를 이렇게 후크를 겁니다. 제 실력으로 할 수 없는 일이지만 가까스로 그거를 try 해볼 수 있도록 후크를 걸고 모자란 실력을 나중에 채웠어요. 그런 식으로 한 두세 번 해보니까 그게 좀 어렵지 않게 느껴지고, 그거 자체가 일을 하는 스타일, 도전하는 스타일 그 메커니즘이 된 것 같고, 그래서 좀 그렇게 도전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고요. 성공 못한 것도 되게 많습니다, 한 것 중에. 근데 성공한 것들만 N수를 늘리다 보면 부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다 해보고 성공한 것들을 살려서 제 커리어로 만들고 그런 식으로 살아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력서를 그냥 내면 일 안 시켜줍니다. 미슐랭급들은 이력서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냥 내가 아무 경력이 없고 강점이 없는데 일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 일반 직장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강점이 없는데 암만 이력서 내봤자 헛일이지 않습니까? 저는 특정 레스토랑에서 일하고 싶으면 제가 만약에 여러분이라면은 어떤 회사에 너무 들어가고 싶다고 하면은 그 회사에 갈 것 같아요. 가서 그 사원증을 달고 있는 사람들이랑 식사라도 밥이라도 사면서 얘기라도 들으려고 할 것 같고, 실제로 저도 이전에 이제 회사 다닐 때 그런 일이 있어서 밥 먹으면서 좋은 얘기를 많이 해줬었는데, 마찬가지로 저 역시 제가 정말 원하고 일하고 싶은, 만들고 싶은 커리어가 있을 때 그냥 무급으로 일을 했습니다. 그냥 몇 달이고 버티고, 저는 제가 정말 배우고 싶은 곳에서는 무급으로라도 들어가서 일을 시켜달라 해서 그렇게 배웠고, 식품기술사를 취득할 때에도 기술사가 원래는 40 후반, 뭐 50 이렇게 돼야 이제 응시를 하는 그런 어려운 시험인데, 저는 식품업계로 커리어 전환을 할 거니까 이왕 커리어 전환하는 김에 빨리 최고가 되자 이런 생각으로 정말 응시 자격이 되자마자 제가 응시를 해서 붙은 거거든요. 남자 중에는 최연소라고 하는데 그때에도 붙기 전에 회사를 그만뒀습니다. 내가 한 2달 정도는 여기에만 매진할 시간이 있지 않은 이상 이거를 내가 한 번에 붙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의도적으로 좀 그런 것들이.
실패를 하게 되면은 이제 다음에 도전하는 게 쉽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좀 도전할 수 있었던 이유가 또 있을까요?
저는 그런 걸 좀 못 견뎌요. 그러니까 제가 직장에 다니고 다른 분들과 같은 돈을 받아도 객관적으로 제가 이 사람보다는 더 일을 잘하고 있다? 내가 더 필요한 사람이다라는 그런 인지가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제가 회사를 벗어나지 않고는 증명할 수 없잖아요. 같은 회사를 다니는 한은 같은 사람인 거거든요. 같은 가치에 같은 부품. 그거를 어쨌든 내가 있는 자리를 벗어나고 도전해야 증명할 수가 있다 보니까 꾸준히 도전을 하게 된 것 같고 그렇습니다.
사회생활에서 저를 어필하기 위해 제일 중요한 거 희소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희소할수록 가치가 높아지는 건 팩트인 것 같고, 그 희소한 능력이 정말 쓸모까지 있으면 최고의, 어떻게 스스로를 희소하게 만드냐, 기본적으로 자신만의 강점을 만들려는 노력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말로 제가 미슐랭 3스타 레스토랑 출신이 아니었으면 저는 이렇게 자신감 넘치지 못했을 거고, 자신감이 없었으면 저는 기술사 시험에도 도전 안 했을 것 같습니다. 한 분야에서 상위 1% 안에 들려면 정말 힘듭니다. 제가 요리 안에서 상위 1% 안에 들어서 안성재 셰프님처럼 되려고 했으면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한 상위 20% 정도의 능력을 세 가지 합치면 상위 1%에 가까워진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래서 저는 20%, 20%, 20%씩 능력을 여러 개 만들어서 그걸 어떻게 합칠까 고민을 했었고, 그게 하나는 이제 외식업, 미슐랭 3스타 레스토랑이 세계에 100개밖에 없습니다. 세계에 100개밖에 없는 레스토랑에서 나의 커리어, 우리나라의 역대 합격자가 1000명밖에 없고 많이들 돌아가시고 계신 식품기술사, 거기에 또 뭔가 다른 제 IP를 합치려고 지금 그 IP를 형성을 하고 있는데, 그런 노력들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또 사업 준비하고 계시다고 하는데 어떤 사업인지 계획이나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지금 제가 준비하고 있는 사업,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food IP OSM이라고 할까요? 하나의 IP를 강화해주는 사업이라면 뭐든 할 거다가 되겠는데, 일단은 식품으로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이유가 좀 젊은 사업가들, 젊은 부자들이 어떻게 부자가 됐지? 이런 부분들을 연구를 하다 보니까 지금 방향성에 이르게 됐는데, 일단 IP의 중요성이 되게 대두되고 있다는 걸 많이 깨달았어요. IP라고 하면 human IP랑 virtual IP로 나뉘는데, human IP라고 하면 이제 사람의 어떤 프라이버시, 존엄성, 그 사람의 어떤 유명세, 이런 걸 human IP라고 할 수 있죠. 예를 들면 연예인들이 유명한 거, 그 유명세를 바탕으로 사업했을 때 잘 되는 거, 이런 것들은 human IP 이용한 형태로 할 수 있고, virtual IP는 예를 들면 포켓몬스터라는 하나의 가상의 IP를 갖고 게임도 만들고 만화도 만들고 뭐 애니도 만들고 툰도 굿즈도 다 만드는데 다 잘 돼요. 근데 이 사람마다 사용하는 서비스나 산업군이 다르단 말이죠. 어떤 사람은 애니만 보고 어떤 사람은 카드게임만 합니다. 결국 그 모든 산업군들이 포켓몬스터라는 하나의 IP를 강화해줘요. 굉장히 이상적인 모델이고, 사실 사업적으로 좀 멘토링을 받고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 과정에서 깨달음이 있었어요. AI가 정말 무서운 속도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AI가 발전할수록 대체되는 직업군들이 정말 많이 생길 거예요. 근데 미래에 내가 가치 있는 회사를 만들려면 AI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AI가 대체할 수 없는 영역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AI가 대체할 수 없는 영역이 바로 저작권, 이 IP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제일 먼저 할 건 일단 저 자체를 유명해지게 하기, 제 IP를 좀 대중한테 알리고 대중에 대한 인식을 키워서 그 IP를 기반으로 다양한 산업들을 전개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IP를 가진 사람들을 데려와서 그 사람들의 브랜드를 만들어주면서 서로 IP 간의 교류를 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꾸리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은 어쨌든 IP를 기반으로 다양한 산업군 하는 거고, 시작은 식품으로 할 것 같습니다.
듣기로는 주식을 하셨다가 좀 크나큰 실수를 하셨다고.
제가 거의 주식으로 한 1억 5천을 잃은 일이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연수입이 그 2억은 넘으니까 그 정도면 1년 열심히 하면 다시 벌 수 있는 돈이지만, 회사원 시절에는 너무너무 큰 타격이었죠. 그때 제가 주식을 너무 잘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오죽하면은 제가 기술사 공부를 하던 때였는데 공부하던 걸 놓고 주식 공부를 해볼까? 주식 전문 트레이더로 전향해볼까? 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내가 주식 잘하나? 싶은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저는 근데 생각해보면 그때도 좀 risk taker였던 것 같아요. 3천만 원 대출을 받아서 <laughs> 대출받은 돈으로 1억 5천원을 만들고, 사실은 그게 또 10배만 한번 가면 이제 서울에 집 한 채 살 수 있겠다, 당시에는 그런 이제 계산이었고, 그러면 내가 더 괴로워하지 않고 평범한 회사 생활하면서 그냥 가족을 꾸리고 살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정말 하루에 눈 뜨고 일어났는데 2,500만 원이 벌려있고 뭐 이런 시기였으니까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뭔가 연봉을 위해 일을 한다? 이런 가치관이 많이 흔들렸죠. 아마 주식으로 돈 잃으신 분들 다들 그러시겠지만 잠이 안 오고 가슴이 아프고 오금이 저리고 다크서클이 내려오고 뭐 그런 시기들을 거쳤고요. 결국엔 주식으로 번 돈을 거의 1억 5천가량을 다 날리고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이겨냈다. 이겨낼 수가 없었죠. 이겨낼 수가 없었고, 그때 좀 깨달은 게 사람이 역시 돈은 자기 능력으로 벌어야 된다. 이걸 번 돈을 불리는 거야 자기들 마음인데, 버는 거를 투자로 하려고 하면은 좀 한계가 오는 것 같습니다. 그냥 다시 내 일에 매진함으로써, 내가 하던 공부에 매진함으로써 좀 떨쳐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런 준비한 일들이 잘 풀리기 시작하고 능력으로 돈을 벌기 시작하니까 그런 일들은 어떻게 보면은 진짜 싼 수업료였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빚을 지고 주식 투자를 하셨던 게 큰 실패를 하셨는데 그 이후에 식품기술사를 취득하시고 지금의 성공까지 오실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실까요?
일단 제 기준에 저는 성공하진 않았고요. 뭐 연에 2억 번다고 남들보다는 좀 많이 벌 수도 있겠지만 내년에 또 그 5배를 <laughs> 바라보는 입장에서 어쨌든 그나마 여기까지 극복해온 데 좀 중요한 키로 보는 거는 긍정적인 우연의 발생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만 얘기하면 되게 어려울 수도 있는데, 제가 식품회사에서 연구를 막 하다 보니까 히트 상품들을 보면은 다 우연에 의해서 좀 개발이 됐더라고요. 계획해서 히트 상품이 나온 경우가 별로 없더라고요. 예를 들면 굴소스, 굴국 끓이다가 불 끄는 거 깜빡해서 쫄았는데 굴소스가 됐어요. 우스터 소스도 만들어 놓고 마음에 안 들어서 2년 동안 처박아 놨는데 2년 뒤에 먹어보니까 맛있었어요. 뭐 콜라 같은 경우에도 처음엔 약이었고, 저도 그런 일을 제 삶에서 좀 겪었던 것 같습니다. 운영했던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대중성이 떨어지고 전문 지식을 다루는 채널이었어요. 그래서 구독자도 많이 안 모이고 그랬지만 어쨌든 저는 그 채널을 함으로 인해서 제가 공부한 것들을 공유하면서 공부에 대한 동기를 좀 더 얻을 수도 있었고, 거의 댓글에서 이 내용이 너무 좋은데 이걸 책으로 써보자는 제안이 왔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전문서적을 출간을 했고 이번에 4쇄 인쇄를 앞두고 있는데 전문서적 치고는 굉장히 잘 팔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 전문서적으로 말미암아서 굉장히 큰 회사에 지금 시총 10조 원의 회사를 만든 분과 연결이 됐고, 또 식자재 아카데미의 김학민 소장님과 연결이 돼서 강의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이 책으로 말미암아서 또 다른 나비 효과가 생기더라고요. 또 그 나비 효과에서 또 나비 효과가 생기고, 제가 만약에 계산을 해서 성공하려고 했으면 그 최대치밖에 도달을 못했을 것 같아요. 근데 계산하지 않고 좋아하는 일을 꾸준히 하고, 그리고 기회가 왔을 때 무조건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좀 긍정적인 우연들, 운이 많이 발생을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상태로 계속 성공을 한다면 저도 나중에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그냥 운이 좋았다. 근데 그 운이 좋았다는 말 뒤에 굉장히 많은 의미와 스토리들이 내포가 사실 돼 있을 텐데, 그게 긍정적인 우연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긍정적인 우연을 만들어내는 것도 행동력, 실천력, 일단 해보는 거, 그런 데에서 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시게 된 게 계속 뭔가 연속된 운이 있었던 거고, 그다음 그 연속된 운이 있으려면 지금처럼 뭔가 계속 두드려 본 거잖아요. 근데 두드려 보시면서 여기까지 이제 오셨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두드려 보시면서 더 크게 위로 올라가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실까요?
네. 네, 지금 저는 그래도 최소 1,000억대 기업을 만들어서 엑싯를 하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 저는 두드리고 스스로 이 가치를 믿으면 계속해서 뭔가 해낼 수 있다고 생각은 하고, 젊은 분들께서 그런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나는 남들처럼 못하고 있는 것 같고, 남들과 다른 것 같고, 문제아인 것 같고, 개미가 페로몬을 쫓아서 먹이를 찾아내잖아요. 근데 나는 페로몬을 읽지 못하는 개미 같아, 그렇게 느끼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실제로 이건 연구 결과인데요, 페로몬 읽지 못하는 개미가 있어야 그 개미 집단이 장기적으로 훨씬 많이 먹이를 모은대요. 왜냐면은 페로몬만 잘 읽는 모범생 개미만 있는 집단은 새로운 먹이를 찾아낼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계속 찾아낸 먹이만 돌고 돌기 때문에 그런 건데, 좀 내가 주변에서 좀 소외감을 느끼거나 남들과 다른 것 같거나 좀 인정받지 못하거나 내 가치에 계속 의심이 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조금 더 힘을 내고 자신만의 길을 좀 찾으시라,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꿈을 쫓아가는 청년들이나 직장인들에게.
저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더 낭만적이었으면 좋겠어요. 특히 청년들이 그냥 좋은 학벌을 가지고 좋은 직장에 가서 소위 인재라고 하는 사람들이 거기에서 인생이 멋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자신이 좋아하는 일, 잘할 수 있는 일을 찾고, 지금 우리나라 초등학생들은 유튜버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 아니면 전문직들, 의사. 근데 이스라엘 초등학생들한테 꿈이 뭐냐 물어보면은 정말 일론 머스크 같은 사업가가 되고 싶다는 말을 많이 한대요. 어떻게 보면은 그 국민성 측면에서 아예 그 차원이 다른 낭만, 야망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젊은 분들께서 정말 뭐 돈을 많이 벌어서 내 집을 마련하고 이런 차원을 넘어서 사업이나 자기가 하고 싶은 일 이런 것들을 잘 찾아서 했으면 좋겠다. 그게 결코 어렵거나 불가능하지 않다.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